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살짝 늦었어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지각했어요.
<laughs> 한 2분.
2분 동안.
네. 저도 라섹 수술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안구건조증이 없었거든요. 수술해주신 선생님도 되게 신기하셨어요. 보통 생기는데 왜 안 생길까 그랬는데 요즘 생겨요. 이제 한 8년 됐어요. 요즘 조금 뻑뻑함이 생기네 그랬거든요. 제가 거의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저희 출시된 이후로 한두 번 이렇게 뿌리고 그 이후로 요즘은 거의 하루에 한 세네 번은 뿌리는 것 같은데.
이제는 핸드폰을 오래 보면은 난시기가 딱 와버리던데? 막 이렇게 두 개가 막 이렇게 어른어른어른한 거야. 그래서 나는 이 아이피네가 없으면은 진짜 힘들어요. 우리가 보는 이 핸드폰이 정말 눈을 너무 나쁘게 하는 것 같아. 한 시간만 계속 보면은 영락없이 난시가 돼버려.
아우, 그럼요. 힘들어요.
이렇게 그냥 여시고요. 내가 오늘 여기 아이라인을, 방송하느라 아이라인을 그려가지고 네가 뿌려보도록.
네. 눈을 감으시고 눈 뜨지 마시고, 저희 와이프는 또 눈을 뜨고 해요.
눈 감고요.
저는 뭐 눈을 감고 합니다. 눈 감고 이렇게 앞에다가 미스트 뿌리듯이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.
눈에다가. 순간에 시원해요. 오래 있다가 시원한 게 아니라 뿌리고 나면 벌써 눈 뜨는 이 속도가 달라지고 너무 눈이 편안해져요. 그리고 많이도 뿌리지 마세요.
이게
그냥 한 번만 칙 하시면은. 근데 이게 사실은 안구건조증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제가 그 주름이, 눈가의 주름을 보완하기 위해서, 도움을 주기 위해, 주름을 없애는 데 도움 주기 위해서 제가 사실은 이거를 만들었는데, 근데 의외로 이렇게 눈들이 편안하시다고 그래가지고 얼굴에도 좋고 눈에도 좋으니까.
사용하려고 한 건데, 그 인공 눈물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딱 눈에다 넣었을 때는 시원해요. 왜냐면 이게 어찌됐든 용액이기 때문에 이게 들어가고 한 몇 분 안 있으면 또 뻑뻑해요. 왜냐면 이게 인공 눈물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그냥 물 넣는 거예요. 그냥 일반 물은 아니지만.
맞아.
그래서 이렇게 눈이 처음에 시원하다가 조금 있으면 또 뻑뻑해.
금세.
네, 금방 나가거든요. 의사 선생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이거 뜯으시고 세 방울 정도는 버리셔야 됩니다. 항상 얘기하시거든요.
미세 플라스틱.
일회용. 그 미세 플라스틱을 검사를 했어요. 그 어떤 유튜버가 검사를 했는데 진짜 경악을 해요.
그래?
상상을 초월해. 일회용 어떻게 쓰는지 아시죠? 비틀어서 뜯잖아요. 첫 방울 딱 떨어지잖아요. 거기에 이런 먼지가 있어요. 이런 데 붙어있는 먼지 있죠. 이게 그대로 있어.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현미경으로 보면 그게 보여요.
어떻게 그러지?
그리고 그 플라스틱 쪼가리가 진짜 은하수, 우리 왜 상상하면 생각나는 그 은하수 그림 있죠? 그만큼 있어요. 그리고 그게 두 방울, 세 방울 때까지도 계속 있어. 물론 양은 줄어들지만 네 방울 됐을 때는 거의 없어요. 다섯 방울부터는 깨끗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를 한번 열어가지고 쓰는 게 그럼 두 방울이 남아요.
다섯 방울 버리면은 그럼 뭐가 있어? <laughs> 참네.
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야. 너무 이거는 그래서 세 방울 정도는 무조건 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찝찝한 거예요.
아, 어, 어, 어.
아, 저게 저걸 눈에다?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
온 몸이 1000냥이면 눈이 900냥이래잖아요.
남편이 컴퓨터 프로그래머라서 하루 종일 모니터 보고 있는데 아이핀을 뿌려주면 눈이 편해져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다고 하네요.
<gasps> 이거는 정말 자동차 안에도 사무실에도 집에도 진짜 저는 이거 우리 한 10개는 풀어놓고 있나 봐, 집에.
맞아요.
그러니까 눈에 뿌리세요.
손에 잡히는 곳에 있으면 좋아요.
피곤하실 때, 또 눈가에 주름이 많을 때, 뻑뻑할 때, 피곤하고 건조할 때.
네, 피곤하실 때 눈 주변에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건조할 때. 네.
건조할 때 얼굴 전체에도 뿌립니다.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. 건강하게 지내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